반갑습니다. 텔레칩스 주주 여러분. 자, 오늘도 텔레칩스와 관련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어, 사실 텔레칩스가 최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어, 육 거래일 연속 음봉을 좀 보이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 단계인데, 저는 이럴 때일수록 더 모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앞으로 텔레칩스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결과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높다라고 좀 보거든요. 지금 최근에 이 씨이에스 이공이육 다시 한번 에이아이, 그 중에서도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불을 지펴준 상황이죠. 그 안에서 현대차와 엔비디아가 자율주행에 대한 협업, 어, 이 부분까지 좀 발표가 되면서 자율주행 관련주들까지도 급등을 좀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상승을 보여준 건 아닌데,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슈가 계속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텔레칩스에 조금 더 집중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자율주행 관련주들 하면은 현대차 계열사 내에서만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현대 오토에버가 되겠죠. 근데 그 외에 뭐 모트렉스라든지 아니면 뭐 퓨런티어, 뭐 카메라와 관련된 종목들, 뭐 요런 것들이 좀 움직이기는 하는데 계속적인 우상향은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로봇주들이라든지 반도체주들 이런 것들 주도 섹터가 좀 쉬어갈 때 오히려 자율주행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앞으로 미리 좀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텔레칩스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돼서 차량 반도체 하나만, 한 우물만 파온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기대감이 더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주가 차트 흐름 한번 먼저 보고 갈게요. 사실 주가가 이제 삼만 팔천 원대까지 올랐다가 지금 현재까지도 우하향 흐름 보여주고, 그래도 지금 다행인 거는 어때요? 저점을 깨는 모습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일정 구간에서 지금 횡보하면서 이평선 수렴시키는, 어, 그런 자리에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조정은 끝났다. 그러니까 긴 추세적으로 봤을 때 추세 하향은 이제 끝났다라고 좀 보여지고, 이제는 turnaround만 기다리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기대감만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실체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뭐 재료 하나, 상승 명분만 하나 주어진다라고 한다면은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흐름을 보더라도 이미 락바텀 구간까지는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게 한 만 천 원, 만 이천 원 정도가, 어, 되겠죠. 그래서 이 구간을 벗어나지 않고 있다. 특히나 관세 쇼크가 있었던 지난 사월에도 이 저점을 깨지 않았다 라는 것만 봤을 때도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강조드리는 이백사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기울기가 완만해졌고, 이제 주가가 그러니까 현재 캔들이죠. 캔들이 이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와 있다 라는 것만 봤을 때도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연초에 반짝했다가 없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자율주행과 관련된 모멘텀이 발생을 하고, 어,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바닥에서 들어오는 대량 거래량, 음, 요거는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는 거래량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도 긍정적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수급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도 최근에 외국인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이 분 날에 대량 매도를 하긴 했지만 그 이후로는 계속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런 점들만 봤을 때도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 외국인이 담아가고 있다 음, 정도, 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을 보더라도 사실 요즘 실적이 좋지는 않아요. 근데 피비알로 봤을 때 일 점 일 배 수준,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엔 영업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지만 사실 뭐 꾸준한 적자가 발생이 됐었던 것도 아니고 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바로 흑자로 전환할 수 있는, 어, 그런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재무적으로 걱정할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재료가 있나 이걸 봐야겠죠. 결국에는 이제 현대차가 밀어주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자체 개발도 하고 엔비디아의 협력, 어, 요 투트랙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현대차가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 거는 모두가 아실 거고, 어, 근데 이번에 엔비디아가 이 차세대 자율주행 에이아이 플랫폼 알파마요를 공개를 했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오픈소스로 공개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 플랫폼을 누구든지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관련돼서는 개발 속도가 조금 더 가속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자율주행 뭐 테스트라든지 뭐 개발했다라든지 뭐 이런 이슈들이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관련주들이 움직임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거기에 더해서 이 기사를 보시면은, 자, 사람보다 더 조심하네 현대차 완전 자율 운행 로보택시가 공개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로보택시 하면은 테슬라를 가장 먼저 떠올리실 텐데 테슬라만 있다는 게 아닌 거죠. 뭐 구글의 웨이모도 있고 하지만 지금 이 현대차에서도 자율주행을 이제 본격적으로 그 다음에 로보택시에 대한 사업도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말에 이제 라스베이거스에서 상용화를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데이터가 더 많이 쌓이겠죠. 그런 것들을 토대로 또 지금 현재 만들어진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라든지 이런 기술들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 발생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 레벨 사 기반의 로보택시가 어 이제 운행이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테스트 단계이기 때문에 뭐 실적이 바로 발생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이제 성장주 성향을 띠는 거잖아요. 성장주가 가려면은 앞으로의 기대감이 실려야 된다. 어, 이전에는 그저 테슬라였다면은 이제는 현대차도 어, 로보택시 관련주로서 부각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현대차가 이제는 성장주 역주로서 어, 이제 대장주로서 끌고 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아래 속하는 혹은 거기서 파생될 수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신호등도 잘 맞추고 뭐 주변 상황도 잘 인식을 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좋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더 확인을 하시고, 자, 그러면 뭐 왜 텔레칩스인가 이 부분을 좀 봐야겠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차량용 반도체만 고집해온 기업입니다. 근데 최근 이슈를 보게 되면은 이제 노타라는 신규 상장주가 있죠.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인데 차량용 에이아이 칩도 공동 개발을 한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전 다른 기업들, 다른 에이아이 기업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더 나은 이 차량용 반도체를 개발을 하고 있다. 지금 에이아이가 만들어지게 됨으로써 전반적으로 가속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뭐 아다스, 그러니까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 따로, 뭐 인포테인먼트에 대한 부분 따로, 또 뭐 맵, 그러니까 지도 이런 부분 따로 이렇게 좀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앞으로 점점 통합이 될 겁니다. 통합. 한 칩에 이런 기술력들이 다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칩을 만들어서 이제 현대차에도 공급을 하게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게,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이 에스오씨, 시스템 온 칩을 자체 개발해서 공급을 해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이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테스트를 하려면은 결국에는 어쨌거나 칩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용화가 되기 전에는 그렇게 눈에 띄는 실적은 아니겠지만 이런 것들 공급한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 이제 주가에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거기에 더해서 이제 텔레칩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년 기사입니다. 이십오 년도 시월에 나왔었던 기사인데, 지금 반도체 설계 대규모 계약 수주가 처음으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규모가 칠백칠십일억 원, 어, 규모인데, 현대차, 그러니까 이 공급을 어디에다가 하는지 밝혀지지는 않았는데 이제 해외 완성차 업체일 것이다 라고 정도만 추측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수주가 쌓여 있고 올해 실적으로 전환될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서 실적 부분을 잠깐 짚어드렸지만 올해서부터는 영업 흑자까지도 만들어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이천억 원을 기록할 것이다 라는 전망인데, 그렇게 되면 어때요? 천억 원대, 잘 나왔을 때 천구백억 원대까지 나왔는데 이게 이천억 원대까지 나오게 된다면은 매출액도 늘어나는 부분 같이 확인이 된다. 그러면은 충분히 실적 모멘텀에 대한 것들도 얻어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이제 막 자율주행에 대해서 어, 진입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개화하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추가적인 수주가 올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까지도 같이 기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돌아와서 말씀드리자면은, 자, 제가 어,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좀 전달을 드릴 겁니다. 이 주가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좀 보여드릴 건데, 유튜브로 받아보시기에는 제한적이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진행이 되고 있는 정보 공유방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단 큐알 링크, 어, 찍으셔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 어, 확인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정보들 받아가시고, 또 텔레칩스에 대해서도 아, 지금 진입하셔도 된다. 혹은 뭐 없으신 분들은 뭐 어느 가격대에서 진입이 가능하시다 라고 말씀드릴 거고, 뭐 텔레칩스 뿐만이 아니라 다른 자율주행 관련주들, 뭐 시장 주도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한 가지 예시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요렇게 최근에는 우주항공주들이 굉장히 좀 좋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센서뷰 보셔라. 그 다음에 그 이후로도 나노팀, 컨택, 루미르 후발주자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 제시를 해드렸죠. 그래서 컨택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가기도 했고, 또 루미르, 나노팀도 전부 다 급등이 나왔죠. 상한가까지는 아니어도. 그리고 신규 상장주, 뭐 이노스페이스 이런 것들도 지금 고공행진을 이어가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렇게 한 차례 급등을 보였어요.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을 보였는데 꼬리라서 아쉬울 수가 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꼬리를 채워, 그러니까 잡아먹는 이런 캔들들이 연달아 나왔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미 이 물량을 소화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오히려 이렇게 된다라면은 다시금 매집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미 한 차례 큰 손이 들어왔고, 그리고 악성 매물들, 여기서 여기서 지쳤던 매물들을 가져갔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런 물량들이 계속 앞으로 쌓여갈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 하단에 보조지표가 나와 있는 게 매집 여부 혹은 물량이 어느 정도 모아졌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지금은 아직은 뚜렷하다라고 좀 볼 수는 없지만 이런 게 점점 강해질 겁니다. 여기서 이제 기면서. 그래서 이전에 뭐 에스피지라는 종목을 예시를 좀 드렸었죠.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로봇 관련주인데 못 갔어요. 일월에 잠깐 반짝 상승한 이후로 계속 횡보를 했었습니다. 로봇주인데 왜 못 가지? 이러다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버렸어요. 단숨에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것도 어때요? 이렇게 우하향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횡보하면서 매집이 되어지고 여기서 폭발적으로 상승. 이런 것들을 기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자율주행에 대해서도 이제 막 다시 재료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사실 뭐 작년에 자율주행 갔나요? 못 갔죠. 그래서 올해는 자율주행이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지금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 바닥 구간에서 기고 있을 때 우리는 매집을 해서 마찬가지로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노려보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요렇게 다시 한번 자율주행, 어, 텔레칩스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 어, 눌러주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지금 이 정보들, 추가적인 정보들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하단 링크 통해서 들어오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 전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